자, 오늘은 요리를 합니다. 왕가누이 아이들이 돌아오는 날입니다. 공식적으로 지금 상반기 마지막 공항. 아이들이 3주 한국에서 <laughs> 재밌는 시간을 보냈겠죠? 한국 음식 엄청 먹으면서. 그래서 근데 그 중에 한 명이 여권을 바꿨거든요. 연말에 바꿀까 지금 바꿀까 하다가 그냥 바꿨는데, 뉴질랜드는 또 미국이나 또 다른 호주 뭐 이런 데처럼 학생 비자 기간을 오래 주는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이 비자 여권을 바꾸면 비자를 transfer 해야 되는 게 원래 이민법이기는 해요. 근데 이제 transfer를 신청을 했는데 2주 전에 여권 나오자마자 신청했는데 이게 안 나온 거지. 근데 예전같이 입국할 때 관광으로 그냥 무비자로 아무런 전자비자 이런 거 없이 들어올 때는 원래는 transfer를 해야 되지만 이 정보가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구여권과 새 여권 그리고 비자 라벨을 들고 오면은 거의 입국을 시켜줬거든요. 근데 요즘에 이제 새로운 그 여권을 가지고 오면 이 새로운 여권이랑 이 비자가 그 전산상에 없으니까 아예 입국 자체, 출국 자체가 인천공항에서 안 되기 때문에 급한 마음에 이제 새 여권에 NZeTA 비자라고 이제 그 관광 비자를 신청을 했죠. 근데 그것도 원래 적어도 72시간 안에 나오고 안 그러면 뭐 신청한 지 뭐 이렇게 10분 만에 나오고 이러는데 이게 또 안 나온 거야. <laughs> 그래서 지금 비자, 학생 비자도 없고 NZeTA 비자도 없고, 그래서 이제 근데 이제 제가 또 알죠. 인천공항 가면 NZeTA 비자 신청했는데 pending이라고 하면 거기서 또 공항 라인에 이민성에 전화를 해가지고 바로 그 자리에서 이슈를 해주거든요. 그래서 쫄지 않고 또 공항 가가지고 NZeTA 비자를 해서 잘 출국을 했죠. 그래서 이제 안심을 하고 있었는데 내가 그걸 안 가르쳐 준 거야. 입국할 때 그 입국 신고서 쓰잖아요. 그게 이제 NZeTA 비자로 입국을 하는 거니까 학생이 아니 그 목적하고 기간을 NZeTA 비자에 맞게 적어야 되는데 나도 생각이 짧았던 거지. 그걸 이제 얘기를 안 해준 거야. <laughs> 내 잘못이야, 민서, 내 잘못이야. 그래서 이제 이민성에서 이제 잡힌 거지, 얘가 들어오다가. 근데 이제 영어를 잘하니까 자기가 설명을 했지. 이제 구 여권에 있는 비자 라벨을 transfer를 신청했는데 아직 안 나왔고, 이제 이걸 잘 설명을 해가지고, <laughs> 역시 영어를 해야 돼. 설명을 해서 아무런 차질 없이 지금 잘 나와서 짐을 찾았다고 연락을 받았습니다. 그럼 지금 아이들을 만나서 국내선 가서 왕가누이로 가는 그 경비행기 짐을 다 보내고, 그리고 우리 집으로 데리고 가서 애들 조금 뭐 먹일 것 좀 먹이고, 그리고 다시 공항으로 바래다 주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 이번에는 에어 뉴질랜드로 파머스턴 노스를 가는 게 아니라 왕가누이로 바로 가는 에어 차탐으로 가야지. 애들이 어디 있는지 보고. 해보마. 뭐 그래서 어머 너네 다 달라져. 뭐야 그 파란색. 어머 서연 안녕.
<laughs> 너네 저쪽으로 우리 가자. 엄마랑 연락했어? 어, 여기잖아. 저쪽 안쪽에. 이게 누구 가방이야? 너 거야? 어.
안녕하세요.
어, 잘 보내고 왔어? 얼굴 좋아 보인다, 다들?
있으면 그렇게 잘 들어줘요, 태봉이가.
그래. 아니, 서연이가 짐이 두 개잖아.
그래서 태봉이가 들어준대요.
태봉아, 너 짐 없어? 헉? 나는 올 때 들고 오려고 너 안 들고 왔는데 다들 머리를 쌈박하게 다들 잘랐네? 태봉아, 올 때 한국 음식 좀 들고 오지 그랬어.
먹으려고.
어, 이제 안 먹어.
어이, 토마스 탱.
어? 어떡해. We will open 6 minutes. 헉! 그 이 짐을 다 들고 가야 되나?
그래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머리 봐라. 어우, 진짜. 오늘 왜 이렇게 덥니? 어머, 쟤 있네. 쟤 맡기면 되겠네, 쟤한테.
뭐 하나 줘, 내가 나중에.
어, 하나 맡기고 와. 물어보자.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아, 근데 쟤 화장실 가고 이럴 때 어떡하지?
저기 있는 거.
그래? 그래, 하나만, 하나만. 우리 4시 반까지 온다고 그래. 어.
아.
<laughs> 민석이 엄마. 이렇게 나는구나. 어머, 애들이 신기하네.
Yeah, I did.
Sorry, your name?
Thomas.
Thomas. Okay, thanks, Thomas.
So if you can't make it, just like put it underneath it, and then we'll just pick it up.
Yeah, but we're gonna come back by 4:30 for sure. Okay, thank you. 밥카페.
<laughs> 아직 밥 주지도 않았는데요?
밥카페. 어, 자, 옳지. 자, 가방 갖다 놓고 와. 아, 그, 어머. 어, 그 갖다 놓고 와. 가위바위보가 진 사람 갖다 놓고. 어머, 이거 봐. 안 되겠다. 잠깐만.
이거 아니면 반대로.
어, 이거 맨, 아, 우경아.
어디 있어 이거?
저 앞에 가면 있어. 어. 보이는. 자, 서연아 앞에 타. 어. 자, 여기가 앞이야. 어, 여기는 운전석. 어. 자, 애들이랑 갑니다. 애들이랑 갑니다. 집으로. 귀엽다라는 그게 피드백이 많았어.
야, 니 썸네일이 나오는데?
그래, 니 썸네일 니야, 우경이.
요.
엄마들 사이에서, 니 약간 이모들 사이에서 인기 있는 스타일이잖아.
아, 이거 출연료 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영상 하나에 내가 뭐지 수익이 얼마인지 가르쳐줄까?
<laughs> 2,500원? 2,500원.
<laughs> 야, 인서가 일로 와봐. 자, 너네 은근히 자주 보니까 좀 재밌다. <laughs> 서연아, 우리 좀 이런 스타일이야. 내가 근데 약간 학구파적인 유학원인데 너네를 만나고 내가 왜 이렇게 됐는지. 자, 오케이. 자, 5개월 기숙사에서 보낸 아이들, 기숙사 떠났던 아이들이 돌아왔다. 지금
그 수익 잘 안 나오는데.
2.2천 view야. 지금 이걸로 수익은 US 3.41불. 빰빰빰. 야, US 3.41불이면 너네 뭐지? 이 피자 한 판. 뉴질랜드 달러로 5불 되잖아.
그죠?
어. <laughs> 밥값했다. 밥값했다, 너네. 밥값 했으니 3.41불. <laughs> 자, 이거는 남은 김밥 민석이가 들고 가서 야식으로 먹기로 했습니다. 빰빰빰. 자, 별 내가 쓸데없는 얘기들은 안 할게. 40분 동안 좀 이렇게 쉬다가 가.
Chill.
알았지? 2시에 출발해 보겠습니다. 아니, 너네 과목 선정하고 이런 거는 다시 얘기할 거 없지?
에?
과목.
네, 엄마랑.
엄마랑 다 짰어? 오케이. 서연아, 너는 올해는 그냥 relax하게 하면 돼. 알았지?
민석이 잃어버렸대요, 저기.
내년까지. 아, 종이 잃어버려도 돼. 그래?
아, 이메일로 다.
결국에 민석이는 김밥을 가져가지 않았다. 고마워. 서연이는 여자 학교 다녔어? 남녀공학 다녔어? 남녀공학. 아, 이런 거 좀 익숙하겠네. 자, 가보겠습니다.
Attention please, attention please.
No, he hasn't got any checked bag.
Air New Zealand regrets advise customers travelling NZ8095 to state of boarding will can be expected approximately 5:15 p.m.
No bag.
As this time is approximate only, we do ask that you please remain within the terminal building.
Thank you. Thanks so much.
Attention please, this is a final call for flight NZ.
Thank you. 알았어. 그러면 12월 달에 보자. 안녕. 빠이빠이.
안녕하세요, 한국인 유학생 여러분. 저희 학교 왕가누이 Collegiate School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And welcome to Wanganui Collegiate School. Wanganui is a city of 45,000 people on the west coast of the North Island of New Zealand, only a 1-hour flight from Auckland. Wanganui Collegiate is one of New Zealand's oldest and most prestigious schools, having provided a traditional, values-based education since 1854. We aim to blend 165 years of tradition with the demands of 21st century learning. A WCS education is underpinned by our 5 pillars: academic excellence, sporting achievement, cultural enrichment, Christian fellowship, and most importantly, lifelong friendships. Additional research shows that healthy bodies leads to healthy and inquisitive minds. At Wanganui Collegiate School, all students play a winter and a summer sport. We expect our students to be articulate, confident global citizens that are eager to embrace our multicultural community. We recognize that pastoral care is the #1 priority for our international parents. All of our overseas students live on campus with the New Zealand students in one of 6 boarding houses. 3 adults live in each boarding house, providing outstanding care and support 7 days a week. This encourages international and domestic students to live and learn together, making strong friendships that last for life. At Wanganui Collegiate School, we offer your son or daughter independent living and learning in a co-educational campus environment. What better preparation for university and the global village beyond?
Feel free to come and visit Wanganui Collegiate School. It's amazing.
We all welcome you to join the Collegiate family.